오늘 이제 신제자 마마궁이라고 포천에 또 이제 신제자가 하나 나왔어. 그래서 여긴 경기도 포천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신령님 내림을 받고 점안식이라 그래서 신당에다가 이제 신령님 모셔서 안정시켜주는 날이야. 그래서 오늘 또 뜻깊은 날이고, 근데 너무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 애기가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래서 우리가 솥은 안 갖고 왔거든. 솥은 있겠지 하고 그러더니 공양을 지어서 올려야 되거든. 근데 내 얘기 하는 말이 슈퍼에서 햇반을 잔뜩 사다 놨대. <laughs> 애동지자님들 햇반 올리면 안 돼요. 뜨끈뜨끈한 공양 지어서 정성껏 올리는 거지 이게 쉽게 가는 길이 아니에요. 그래서 한참을 웃었네요. 옛날에 우리 영지가 어머니 쌀도 미국 쌀이 싸니까 그거 갖다 올리면 안 돼요? 그러더니 <laughs> 또 제2세가 또 나왔어. 그래서 다 정성이라서 정성껏 해서 올려야 돼.
아, 두근거리고 설레이네요. <laughs> 아주 설레입니다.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고생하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오방신장의 동서남북 오방을 신대를 합의시켜주는 거예요. 전함에서. 처음 이렇게 안착을 했으니까 합의 받으시라고.
물이 쭉 타고 올라갈 것 같은데?
어? 우리 타고, 어?
물이 타고 올라가요?
올라가면 좋죠. 올라가고. 이게 다 뭐냐면은 우리가 인간이 태어날 때도 사람이 태어날 때 <clears throat> 삼혼으로 태어난단 말이죠. 태란이라는 혼과 습화라는 혼과 유영이라는 혼으로 의해서 태어나는 거예요. 태란 알란자를 써서 거기에 혼이 없고 신이 없으면은 다 썩어버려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습화라는 젖을 습자, 습화, 습기가 혼이 없고 신이 없으면은 역시 자라질 못해요.
내가 왜 문제를 만들어. 문제를 만들어.
습기가 없으면은 항상 습이 있어야 만물이 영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그 다음에 유정, 유정에는 생각한단 말이죠. 이렇게 생각하는 혼이 있어야 완전한 인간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우리가 신을 받는 것은 스파의, 아니 테란이라는 그런 그게 좀 이렇게 그런 맥락으로 볼 수가 있고.
장군님 알아서만 내면 되니까.
성경자 필수자계 보고 은증무관 뜨여 고치연으로 땅손 그 실물 경관너여 사변수어 부득이 극천부아우청 이마그그그그 불령 정치를 인생
라이터.
달라바에서 달아나 가라야라 사명 나마까리 나마이마 말야 바로비제 세바라 다바니라 다다바가리나 바바일타 이삼이 살바일타 사시타야 사바바시타야 사바 아야 바로비제 세바라야 사바하나 모라라라
그냥 놀아.
학습받은 천안시에
하늘을 섬기고 땅을 아끼고 부모를 섬기고 우리 신어머니도 섬기면서 제자길 열심히 가고 싶습니다.
또 어떤 제자가 되고 싶은 거야, 또.
저는 죽을 때 제 이름 석자 남기고 꼭 가겠습니다.
일반
<laughs> 네.
무당으로서?
무당으로서 최고가 한번 돼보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신엄마가 오래오래 살고 싶다. 그거 꼭 봐야 돼서.
네.
<laughs> 자, 여기는 어디예요?
<laughs> 최고가 돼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포천이죠? 경기도 포천. 응.
포천의 마전길 163 마마궁 집입니다.
응. 소개 좀 해. 본인 소개 좀.
<laughs>
응, 제방을 내려놓고 인사 좀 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막내 제자가 된 마마궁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포천 가산면 마전길 163, 107호입니다.
저 자신 있어 이제?
그럼요.
그래, 그리고 잘 좀 상담해주고.
네.
마마궁을 찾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저를 찾아주시는 많은 분들께 희망과 좋은 말씀만 꼭 드리고 싶네요. 용기도 좀 보태주고 다 어려운 분들이 오실 것 같은데 <laughs> 그만큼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갈 길에서 화이팅 하시고 큰 제자들.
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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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